어, 탈무드 여러분 알아요? 탈무드? 네, 탈무드. 무드를 탈하는 거죠. 네, 미안해요. 탈무드. <laughs> 탈무드에 보면 가장 최고의 남자, 가장 행복한 남자를 누구라고 하는지 혹시 아세요? 히, 어, 힌트는 가장 행복한 남자는요, 우리 정철영 선생님과 한현섭 선생님입니다. 힌트. 네? 아니, 결혼했다고 다 행복한가요? 아니잖아요. 네? 좋은 여자와 결혼한 남자가 가장 행복한 남자라고 하는데 동의하시죠? <laughs> 어, 탈무드에 보면 최고의 지혜를 이렇게 기록되어졌는데 그 가장 행복한 남자는, 제가 문상호 선생님한테는 일부러 안 물어봤어요. <laughs> 일부러 안 물어봤는데 굳이 그걸 가서 물어보고. 네. <laughs> 다시 돌아오면 왜 일부러 안 물어봤는데 자꾸 그렇게 해서 지금 페이스를 말리게 해. 탈무드라고 가장 지혜로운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는 그 책에 보면 가장 행복한 남자는 좋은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는 남자가 가장 행복한 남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조, 가, 가, 좋은 여자를 만날 확률은 높을까요, 낮을까요? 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이 좋은 아내를 맞이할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저는 그럴, <laughs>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자기 자신을 먼저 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왜 제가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고 또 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냐면요, 성경에 보면 결혼하는 것을 이렇게 얘기해요. 두 몸이 한 몸을 이룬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서로 다른 각자의 객체로, 아, 객체라고 하면 너무 어렵구나. 각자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하나의 공동체의 그 바운더리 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너무나도 존경하는 우리 어, 가장 아름다운 부부의 모습을 하고 있는 어, 둘, 둘 중에 누가 할까? <laughs> 우리 철영 선생님, 철영 선생님 결혼 몇, 몇 년, 아, 몇 년이다. 몇 살에 하셨어요? 서른셋에 하셨죠? 수현 선생님 몇 살에 하셨어요? 서른. 삼십삼 년과 삼십 년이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어요. 예를 들어서 실제 그렇진 않아요. 실제 그렇진 않은데 어, 철영 선생님은 굉장히 유교 가부장적인 집안에 살았고, 실제로는 그렇진 않은데, 그리고 수현 선생님은 굉장히 자유롭고 대화가 많은 그런 집안에서 삼십 년 동안 살았어요. 이 둘이 한 가정을 이루었어요. 어떨까요? 편하죠?
예를 들어서 철현 선생님은, 이거 진짜 실제 상황 아니에요. 이거 너무 또 몰입하면 안 돼. 철현 선생님은 어, 유교 가부장적인 부분에 살기 때문에 여자가 부엌에서 물을 떠오는 게 아주 당연한 거야. 얼음 동동 뛰어. 실제 그렇지 않아요? 실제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딱 결혼한 첫날 신혼여행 딱 갔다 와서 다리를 딱 꼬고 그 안락의자에 딱 누워서, 제가 죄송해요. 존칭 생략할게요. 수연아, 얼음물 떠와. 선생님, 굉장히 자유로운 대화 속에서 이야기했어요. 어, 이것 좀 봐. 이러면서 이것 좀 봐 하면서 손을 내밀죠. 오빠는 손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촬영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손은 물을 떠오는 손이 아니라 물을 마시는 손이야. 아, 실제 그런 게 아니야. 실제 그런 게 아니야. <laughs> 실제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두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연 선생님은 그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자유로운 대화를 많이 하는 분이니까. 그럼 그 손을 내가 이제부터 물을 떠오는 손으로 바꾸어 줄게. 이렇게 부드러운 대화가 오고 가겠죠? 그런데 아쉽게도 수연 선생님과 철영 선생님이 살았던 집은 원룸이에요. 여러분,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사귀다가 뭔가 다투면 어떻게 해요? 각자의 집으로 가죠. 그건 각자의 객체, 각자의 삶 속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결혼은 뭐냐면 각자 다른 삶을 살다가 하나의 울타리 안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싸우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 울타리 안에서 그 싸우고 안 좋고 부정적인 감정이 유지되는 거예요. 원래 연애할 때는 헤, 이렇게 각자의 집으로 헤어졌다가 감정이 정리되고 돌아오면 되는데, 하여간 각자의 삶의 자리로 가서 자기가 불편하면 그걸 차단할 수 있는데 결혼하면 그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남자에게 가장 행복한 건 뭐라고요? 좋은 아내를 만나는 거예요. 여기서 좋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수연 선생님 처음 봤을 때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에 수연 선생님을 보면 그 연예인 누구가 생각나거든요. 지금은 좀 잘 보이지 않는데 <laughs> 누구, 누군지 알아요? 한가 <laughs> 한가위 아닌데 그 타블로 부인 알아요? 타블로 부인? 그죠? 저는 사실 진짜 너무 너무 그때 그 딱 보고 우와, 역시 강남교회니까 저렇게 예쁜 분이 다니는구나. 지금 아줌마인데요. 그게 좋은 걸까요? 지금 말하는 좋은? 아니에요. 좋다라는 것은 한 울타리 안에 들어왔을 때 각자 다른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인정해주고 남자의 단순함을 여자의 복잡함으로 이해하면서 그 단순함을 이해해주고 납득하게 하는 그러한 지혜가 있는 여자를 좋은 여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남자, 남자친구들 있잖아요. 지금은 지금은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왕성한 그 식욕과 그 비슷한 그 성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자를 바라볼 때 외모만을 보고 보잖아요. 그래서 여자친구로 만들지 않, 않고 싶, 그 만들 정도의 레벨이 안 되면 그냥 남자친구처럼 생각하는 여사친으로 만들잖아요. 그래서 예서가 난 참 마음이 아파. 어떻게 친구가 너를 여자로 생각하지 않냐? 하... 너 그렇게 위로하지 마. 이제부터 가꿔야 된다니까, 너 자신을. 다시 돌아오면 지금은 그럴 수 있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결혼할 때는요, 그 울타리 안에서 같이 함께하는 그런 지혜로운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부터 기도해야 돼요. 그게 바로 남자에게 가장 행복한 길이라고, 지혜롭다고 하는 거 탈무드에 기록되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성경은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족이 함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복되다라고 되어 있어요. 가족이 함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걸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려면 가족이 함께 예배하는 것은 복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가족이 처음 구성원은 어떻게 돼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는 부부잖아요. 그 부부가 함께 예배하는 것은 성경에 복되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왜일까요? 제가 이것 때문에 너무 고민에 빠졌어요. 아니, 뭐, 그, 어떻게 설명하지? 근데요, 제가 오늘 그 오기 직전에 페이스북에서 어떤 강연을 말하다라는 그런 페이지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 그 어, 페이스북 그 창시자 마크 주커버그, 아씨, 나 영어 영어 발음 이게 너무 Texasian 해가지고 하여간 그런데 그, 그 마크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버드 그 졸업식에서 이렇게 강연을 해요. 제가 페이스북을 만든 이유는 하버드 안에서 하버드 안에서 네트워킹을 잘하게 하기 위한 친구들 간의 그런 뭐 온라인 서버를 만들기 위해서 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의 머릿속에는 이 전 세계가 다 쓰는 그런 에스엔에스를 만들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버드 안에서 소셜 네트워킹을 만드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했던 게 페이스북이었고, 그걸 기숙사 방 한 켠에서 그걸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게 나중에 퍼지고 퍼지고 퍼져서 온 세계가 쓰고, 그리고 이제 그 페이스북 그 사람이 세계에서 두 번째인가 세 번째로 돈이 많은 사람이 되었잖아요. 페이스북 처음 만들 때부터 전 세계가 써야지 이런 마음으로 페이스북을 만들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냥 학교 안에서 서로의 시간을 나누기 위해서 서로의 생각을 나누기 위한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한 걸로 시작했어요. 굉장히 작은 걸로 시작하죠. 트위터, 여러분 트위터 잘 안 하시지만 트위터가 어떻게 시작됐냐면 어떤 한 그런 어 지금 우리 자라섬에서 재즈 페스티벌 이런 거 하잖아요. 그 페스티벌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서울라 뭐뭐뭐 차 빼주세요. 뭐 누구 찾습니다 이런 거. 그런 거 하던 거예요. 트윗, 트윗, 트윗. 영어로 tweet tweet이 뭐냐면 새가 지저귀 그래서 트윗 트윗 하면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올라온 거. 새가 지저귀듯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어떠한 사람들이 아 이거 참 좋다 해서 전, 조금씩 조금씩 사용하던 게 퍼졌어요. 자, 시작은 뭐였어요? 전 세계가 같이 쓰는 에스엔에스를 만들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페스티벌에서 서로의 그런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전광판으로 썼던 게 바로 트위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 이 대한민국이 아까 우리 선생님이 선포했던 것처럼 온 열방이 예배함으로 나오는데 첫 시작점이 무엇이냐면 가정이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가정에서 예배 드리지 않으면 우리는 학교에서도 예배 드릴 수 없고 사회에서 예배 드릴 수 없고 모든 곳에서 예배 드릴 수 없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또 물음이 던져져요. 어, 저는 교회에 우리 집에 저만 다니는데요. 그럼 혼자 기도하는 거예요. 혼자 집에서. 아, 엄마 아빠 교회 다녀요. 그런데 집에서는 교회, 교회와 관련된 예배 이런 거 안 해요. 도전하는 거예요. 엄마, 오늘 우리 한번 예배 드리자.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드라마 보는 시간에 과감하게 드라마 끄고 이제 귓속말 끝났잖아요. 귓속, 아, 그거 꼭 봐야 돼요. 정주행. 귓속, 귓속말 끝났는데 이제 드라마 보지 마시고요. 그 월요일, 화요일 날 시간에 열 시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거 뭐 모르면 유튜브 딱 켜서 제 이름 검색해서 제 설교 같이 보는 거예요. 같이 설교도 보고 아니면 같이 말씀도 나누고 같이 찬송가 하나 하고 아니면 오늘 같이 이렇게 했었던 거 이제 악보 하나 들고 가서 엄마 오늘 고등부 예배 때 이런 거 했는데 참 좋았어. 이런 거 하는데 철영 선생님이 너무 은혜 받아서 이렇게 선포하시는데 내 마음도 같이 뭐 응, 이런, 이런 얘기들을 나누는 거예요. 공과 시간에 선생님한테 들은 이야기, 그런 얘기를 예배 시간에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같이 차 타고 오는 게 교회 다니는 가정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같이 예배하는 게 가정이에요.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온 열방이 함께 예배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사용되어져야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집에서 혼자 믿고 있다면 다시 말씀드리면 혼자서라도 예배하세요. 그렇게 안 하면요, 교회에서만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되면 세상에서 아무 힘이 없어요. 만약 페이스북을 만들었던 사람, 트위터를 만들었던 사람이 아 내가 뭐 이거 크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면 아예 시작도 못했을걸요? 내가 온, 아 이거 하나 잘 만들어가지고 내가 대박 쳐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면 그 일들을 할 수 없었을걸요? 그 사람은요, 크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가정에서라도 그리고 내 방에서라도 내가 예배해야겠다 이 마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잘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방법 안에서 여러분들을 쓰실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 내가 뭐 교사가 돼서, 내가 뭐가 돼서, 내가 뭐가 돼서가 아니라 방에서, 집에서부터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나중에 페이스북이 전 세계가 쓰여졌던 것처럼, 트위터가 전 세계가 쓰여졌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큰 거를 꿈꾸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하는 거예요. 무엇인가 진행되어지는 것, 기대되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예배가 있느냐는 것을 거, 저, 점검해 보세요. 그게 없다면 여러분들은 예배할 수 없어요. 오늘 찬양의 가사 중에 정말 제 마음 가운데 감동되어진 한 단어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예배가 모두 끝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 예배가 중단되고 단절되고 그 이상의 모든 것들이 없나요? 저는 이번에 오늘 엄청 감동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체 문자를 보냈어요. 어떤 친구 하나가 답장이 왔어요. 뭐라고 했냐면, 이제 전도사님의 단체 문자에 한 명도 답장하지 않는 일은 없을 거라고. 내가 답장할 거라고. 와, 제가 그거요 스샷 찍어놔가지고요 이제 프린트 하려고 하다가 말았는데요. 누구라고 말하면은 좀 그러니까. 제가 그걸 받았을 때 제가 제 마음 가운데 굉장한 위로가 되었어요. 그, 그 친구는요, 어쩌면 그 좋은 마음으로 보냈지만 그걸 받아들이는 저에겐 굉장히 큰 선물로 다가왔거든요. 여러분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요, 하나님에게는 어떻게 다가오냐면요, 굉장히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방에서 혼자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는 그 작은 모습, 뭔가 투박하고 뭔가 좀 뭔가 좀 모자란 것 같은 그 모습을 하나님 보실 때는 굉장히 감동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 감동받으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마음 가운데 그 감동이 너무 커서요, 막 쏟아붓는 거예요. 그 쏟아붓는 거예요. 그냥 막, 와, 야, 나 내가 쓸게 막, 야, 씨, 야, 내가 널 진짜 쓸게, 아, 씨, 막 그런 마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작은 것부터 합시다. 큰 걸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요, 작은 것부터. 그리고 마음 가운데 뭔가 감동이 오잖아요. 그걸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하면 그 표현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감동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오늘 제가 그냥 뭐 너무 흘기듯이 얘기했지만, 예서가요, 주한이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교회 가자고. 와, 간지 폭발. 그 한마디에 온 거잖아. 그지? 그 한마디가 없었으면 주한이가 원래 교회를 다녔던 친구가 아니래요. 예서가 학교에서 참 잘했겠죠? 그리고, 그리고 친구들과의 이런 친구도 잘했겠죠? 그런 것이 있었었고 주한이한테 가서 교회 가자 이러니까 온 거겠죠? 뭐 끝나고 어디 놀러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지금 원호는요, 자기 여자친구를 연초부터 데려온다는데 지금까지 데려오지 못했잖아요. 왜 그럴까요? 교회 가자는 그것이 신뢰가 안 간 거죠, 여자친구한테. 그런데 예서는 어떻게 했어요? 단 한마디, 교회 가자. 온 거잖아요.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뭔가 되게 가까운 것 같지만 결정적인 한마디를 할 때 움직이지 않는 건 서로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만약 원, 원호의 마, 말이 그게 진짜 신뢰가 되었다면 지구 끝까지라도 같이 갔겠죠. 관계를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연애하는 건데 연애하는 게 아닐걸? 십이 년 연애한 사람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뭔가 큰 거를 보고 하지 마세요. 작은 것, 작은 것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그거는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이야기가 아니라 세상에서도 그렇게 이루어져요. 어떻게 일 더하기 일을 모르는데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그리고 시그마의 그런 이야기들을 풀 수 있을까요? 못해요. 일 더하기 일을 풀고 일 곱하기 일을 할 줄 알아야 limit 뭐 미분이든 적분이든 통계든 이런 걸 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거부터 하세요. 작은 거부터. 기도가 뭔지 기자도 뭔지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인지 궁금해야죠. 예수님이 누구인지 궁금해야죠. 성령님이 진짜 계신지를 궁금해야죠. 그걸 물어보는 게 공과 시간이에요. 고개 숙이고 그냥 시간 때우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선생님들 왜 있겠어요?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답변 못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모르고 선생님들도 모르는구나. 아, 이 선생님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제가 이번 수, 수련회 때요, 할 것들을 제가 다 정리를 좀 했거든요. 그거를 제가 이렇게 페이스북 같은 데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그게 좋아 보였나 봐요. 제가 수련회 그 준비하는 모습들이 좋아 보여서 지금 제가 이번 주 화요일 날요, 장신대라고요. 우리 정근 선생님 다니는 학교, 신학교 있거든요. 거기 가서 제가 상담하러 가요. 여름, 여름 수련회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물어보는 거, 그거 대답해 주러 가요. 저 한 거 하나도 없어요. 전 제가 좋아서 한 거거든요. 그냥 제 이 작은 것이 쌓이고 쌓여서 쌓여서 어느 누군가에게는 물어볼 수 있는 거리가 된 거예요. 제가 그걸 어떻게 찾는지 알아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찾아요. 저번에 시온이가요, 선생님한테 동성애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거 할 거예요, 이번에. 그리고요, 그 다은이가요, 다은이가 그 선생님한테 불교 다, 불교 다니면 하, 천국 못 가냐고 물어봤어요. 그거 할 거예요, 이번 주에. 그래가지고 다은이랑 시온이는 그거 할 때 꼭 와야 돼요. 아니에요? <laughs> 그래, 현진이는 안 물어봤지. 그래서 하여간 그거 그 그런 거 그런 게 쌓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작은 이야기들이 모이고 모여서 어느 다른 교회 누군가에게는 엄청나게 멋진 모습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 교회요, 우리 교회 고등부요, 다른 교회가 볼 때 막 몇백 명 모이는 교회보단 작지만요, 저는 이 교회에 있는 여러분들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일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전도사를 만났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자뻑으로 살아가세요. 난 대한민국 일 퍼센트다. 난 대한민국 일 퍼센트다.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나의 삶을 보증하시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등급이 아니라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뭐 우리 소예요?
에이투 플러스 받으면 뭐 맛있고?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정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일 퍼센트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것부터 하세요. 그 작은 게 쌓이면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 보시기에 멋진 모습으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 모습 이대로 나아가는 거예요. 내 모습 이대로 나아가는 거예요. 막 하나님, 오늘은 제가요 정장 입고 갈게요. 하나님, 제가 오늘은요 뭐, 뭐 양복, 야, 정장이랑 양복이랑 똑같구나. 오늘은요 교복 입고 갈게요. 오늘은요 캐주얼하게 갈게요. 이런 게 아니라요, 어떤 옷을 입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작은 모습 그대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요 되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일 퍼센트예요. 저도 대한민국 일 퍼센트예요. 누가 뭐라고 말하든 상관없어요. 전 그렇게 살아갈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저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런 자뻑으로 살아가세요. 자뻑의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자뻑의 근거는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들의 자존감, 우리들의 정체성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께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고백하겠습니다.